자, 십이 번 문제 봅니다. 소방특별조사를 하는 경우 세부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A. 소방안전관리 업무 수행에 관한 사항은, 자, 조금 전에 봤던 분이죠. 세부 항목에 들어갑니다. B번. 자, 공공기관 등의 방어관리에 관한 사항은 틀렸습니다. G번. 자체 점검 및 정기적 점검 등에 관한 사항 맞습니다. 그 다음에 M번. 화재 예방조치, 즉 소방기본법이 화재 예방조치. 자, 이것은 우리가 바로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 할 수 있는 권한이죠. 그래서 화재 예방 명령이라든가 기타 소유자 등을 알 수 없는 방치된 위험물에 대한 조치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세부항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답은 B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소방계획서의 이행에 관한 사항. 자, 그 다음에 역시 소방기본법에 불을 사용하는 설비 등의 관리와 특수가해물의 저장, 취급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법, 다중업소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팔 조에서 십삼 조 규정에 따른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역시 위험물 제조, 위험물 안전관리법이죠. 이 법에 따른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이 모두 세부 항목에 들어갑니다. 어쨌든 가장 기본적으로 소방 안전관리 업무 수행에 관한 사항, 소방 계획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이행에 관한 사항입니다. 자체 점검, 그리고 정기적 점검 등에 관한 사항, 화재 예방조치 등에 관한 사항, 불을 사용하는 설비 관리, 그리고 특수가해물의 저장, 취급에 관한 사항, 또 자, 소방 <clears throat> 다른 법이죠. 다중이용업소법, 이 법에 따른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과 그 다음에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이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이 번은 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봅니다. 다음 중 소방특별조사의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A. 불을 사용하는 설비 등의 관리와 특수가해물의 제조, 취급에 관한 사항이다. 자, 이번은 소방기본법에 불을 사용하는 설비 등이죠. 보일러, 난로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건조설비라든가 여러 가지 설비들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바로 열을 발생시키는 주방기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관리, 불을 사용하는 설비의 관리에 대한 부분은 소방특별조사 항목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특수 가해물에 대한 부분. 자, 제조, 취급에 관한 사항 틀렸죠?
제조가 아니고 저장, 취급에 관한 사항이 있습니다. 이 법에 따른 특수가해물의 저장 및 취급 기준이죠. 이것이 맞는지 여부, 이분은 소방특별조사 세부 항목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소방계획서 이행에 들어가는 사항이죠. 그래서 A번은 제조가 아닌 저장으로 고쳐야 됩니다.